모스틱 자세 운동, 오늘은 허리 특집입니다. 오늘 운동은 누워서 할 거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허리에 좋은 고관절 운동과 허리 운동을 모두 알아볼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하루에 두 번, 이 주 이상 따라하세요. 그럼 허리 통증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모스틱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천장을 보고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자, 무릎은 이렇게 구부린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 다리는 딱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옆으로 벌렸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예요. 자, 무릎을 벌리면서 내 골반이 확 열리는 느낌을 느끼고 다시 부드럽게 돌아오는 거죠. 근데 이때 주의할 사항은 부드럽게 벌려주고 다시 부드럽게 돌아와야 됩니다. 운동을 빠르게 하면 안 돼요. 자, 부드럽게 하면은 골반 안쪽에 붙어있는 내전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내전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골반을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줄이는 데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래서 내전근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가줘야 돼요. 자, 무릎을 벌리면서 호흡을 후, 다시 마시고 후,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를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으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거예요. 그럼 반대쪽 다리 들어서 천장으로 뻗어주고 다시 접어서 내려줍니다. 자, 이때 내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괜찮습니다. 내가 무릎을 억지로 펴내려고 과도하게 하다 보면 오히려 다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펼 수 있는 만큼만 펴고 접는 게 중요합니다. 자, 무릎을 펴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모든 구간을 확실하게 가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다리를 확실히 들어주고 그 다음에 펴고 다시 확실히 접어주고 그 다음에 내리는 거예요. 이 모든 구간, 다리를 드는 동작, 다리를 펴는 동작, 다시 접어주는 동작, 내리는 동작. 이 모든 구간을 확실히 가야만 내 골반에 붙어있는 근육을 확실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골반이 유연해야 허리가 안 아파요. 허리 아프다고 허리 운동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절대로 허리 통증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반드시 골반 운동을 함께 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아래쪽으로 쭉 펴주시고요. 이때 내 발목은 마치 지면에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당겨서 서 있는 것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내 팔은 조금 더 넓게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접고 그대로 왼쪽으로 쭉 뻗어준 다음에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쪽으로 쭉 뻗어주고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거예요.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 다리를 접는 동작, 옆으로 뻗어주는 동작, 다시 접어서 내려놓는 동작. 이 모든 구간을 확실히 가져야 됩니다. 내 골반에는 굉장히 많은 근육이 붙어 있거든요. 그 많은 근육을 모두 사용하려면 내 골반을 최대한 다양하게, 고관절을 최대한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모스틱에서는 한 가지 운동이 아니라 이렇게 항상 여러 가지 운동을 조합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쭉 뻗어주고 다시 접어서 내리고. 자, 한 번 더 다리 접고 옆으로 뻗고 다시 접어서 내려 놓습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다시 접어주시고요. 양쪽 손은 골반 옆쪽에 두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렸다 내리는 브릿지 동작을 할 건데요. 제 발을 잘 보세요. 자, 발목을 당겨서 내 뒤꿈치만 바닥에다가 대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로 바닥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올렸다가 다시 내려주는 거예요. 자, 엉덩이 올리면서 호흡을 후 내리면서 호흡 마시고 다시 후 내리면서 마시고. 자, 이런 식으로 뒤꿈치로 브릿지 동작을 하게 되면 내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엉덩이 근육은요, 허리 통증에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운동을 부족하게 해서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잖아요. 그럼 골반이 틀어지면서 허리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꿈치를 이용한 브릿지 동작을 통해서 엉덩이 근육을 더 강화하는 거예요. 자, 올리면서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자, 한 번 더 후 마시고. 자, 엉덩이 내리면 양쪽 발바닥 바닥에 대주시고 잠깐 휴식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리에 좋은 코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양쪽 다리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테이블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를 내려서 왼쪽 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반대, 오른쪽 뒤꿈치로 바닥을 터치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자, 이 동작을 부드럽게 반복하는 겁니다. 자, 다리 내리면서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다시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자, 이 동작을 할 때 내 허리가 바닥에서 뜨려고 할 거예요. 근데 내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허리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근데 제가 허리를 바닥으로 누르라고 했다고 또 과도하게 허리를 꽉 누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을 정도로만 지그시 눌러주는 게 중요해요. 너무 과도하게 하면 또 허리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호흡, 후. 자, 했으면 양쪽 다리 내려놓고 잠깐 휴식합니다. 자, 이번엔 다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브릿지 동작을 할 건데요. 아까처럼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대주세요. 자, 그리고 양쪽 손을 천장으로 앞으로 나란히. 자, 먼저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올렸다가 엉덩이 내리고 팔도 뻗어주는 거예요. 자, 운동이 네 단계입니다. 팔꿈치 누르면서 하나, 엉덩이 올리면서 둘, 다시 내리면서 셋, 팔 뻗으면서 넷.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마찬가지. 팔꿈치 확실히 눌러주고 확실히 엉덩이 들어주고 다시 내려주고 팔 확실히 뻗어주는 거예요. 이 네 가지 동작을 확실하게 했을 때 운동 효과가 가장 좋아집니다. 자, 지금 보시면 팔꿈치로 바닥을 누른 다음에 엉덩이를 올리죠? 이렇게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면 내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갑니다. 근데 내 등 근육과 엉덩이 근육은 서로 연결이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브릿지 동작을 하게 되면 내 등부터 허리, 엉덩이 라인까지 모두 효과적으로 운동이 돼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허리 통증도 확실하게 줄어들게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팔꿈치 누르고 올리고 내리고 뻗어주고 돌아오면 팔 내리고 양쪽 팔도 내려줍니다. 자, 이번엔 다시 코어 운동을 가볼게요. 다시 양쪽 다리 들어서 테이블 모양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 손도 천장을 향해서 뻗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 다리 내려서 왼쪽 뒤꿈치로 바닥을 터치. 다시 돌아오면 오른쪽 다리 내려서 뒤꿈치로 바닥 터치. 돌아오는 거예요. 다리 내리면서 호흡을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다리 내리면서 후, 돌아오면서 마시고. 자, 이번에는 양쪽 손을 이렇게 천장으로 뻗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잖아요. 그럼 불안정, 불안정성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더 높아집니다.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렇게 팔을 들고 하기 때문에 내 허리가 더 뜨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허리가 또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자, 마찬가지로 허리를 또 과도하게 누르는 것도 좋지 않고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을 정도로만 지그시 눌러줍니다. 자, 마지막. 자, 했으면 양쪽 손 내리고 양쪽 다리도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누워주시고요. 아래쪽 손으로는 이렇게 팔베개를 만들어 주시고 위쪽 손은 바닥을 짚어도 되고요. 내 골반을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양쪽 다리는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요. 발끼리는 맞대고 무릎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지금 이 자세가 시작 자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쭉 벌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마치 조개가 열리듯이 다리를 벌렸다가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운동의 이름도 조개 운동입니다. 그래서 내 무릎 사이가 벌어지도록 부드럽게 갔다가 돌아오고, 무릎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돌아오고. 자, 이 동작이 잘 되잖아요. 그럼 동작 하나를 추가합니다. 자, 그대로 무릎을 벌려주고 이 상태에서 무릎을 폈다가 다시 무릎 접고 무릎 닫아주는 거예요. 다시 무릎을 먼저 벌리고 무릎 펴고 다시 접고 닫아주는 거죠. 자, 동작을 해보시면은 내 위쪽에 있는 엉덩이가 사용되는 느낌이 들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엉덩이 근육은 내 허리 통증을 줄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래서 따라하기 힘들더라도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펴고, 펴고, 접고, 닫아주고. 자, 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옆으로 돌아 누워서. 자, 먼저 시작 자세를 잘 잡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랫손은 팔베개, 그리고 다리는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벌리기 먼저, 무릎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다시 접어주고, 무릎 벌렸다가 모아주고. 동작을 빠르게 할 필요 전혀 없어요. 부드럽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가면 됩니다. 자, 무릎을 부드럽게 벌렸다가 돌아오고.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무릎 펴기 동작을 추가합니다. 자, 무릎 벌리고 무릎 펴고 다시 접어서 닫아주고, 벌리고 펴고 접어서 닫아주고. 자, 그런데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무릎을 펴는 동작을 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리고 오히려 허리에 통증이 생기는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무릎 펴기 동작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조개 운동, 이렇게 무릎을 벌리고 닫는 운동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픈데 억지로 참고 하는 건 오히려 몸에 좋지 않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제 다시 천장을 보고 누워주시고요. 오늘의 마지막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리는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최대한 넓게 벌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양쪽 손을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시고요. 양쪽 팔꿈치는 바닥으로 딱 눌러주세요. 운동하는 동안 팔꿈치가 이렇게 들리지 않도록 딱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왼쪽으로 내렸다가 다시 들어서 오른쪽으로 내렸다가 마치 자동차의 와이퍼가 움직이듯이 다리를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자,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하잖아요. 그럼 내 다리부터 고관절, 허리, 그리고 내 등까지 모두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운동 효과를 더 높이려면요. 보세요. 다리를 오른쪽으로 내릴 때는 목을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다시 다리를 왼쪽으로 내릴 때 내 목은 오른쪽으로 회전. 그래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트위스트 하듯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리 왼쪽으로 내릴 땐 오른쪽을 봐주고 다리 오른쪽으로 내릴 땐 왼쪽을 봐주고, 이렇게 목 움직임 하나를 추가하면요, 스트레칭 되는 효과가 더 커집니다. 우리 몸은요, 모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관절 하나 움직임이 운동 효과를 바꾸기도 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